안녕하세요. 링코입니다. 오늘은 프레디 피자 가게에 대해서 한 말씀 할 건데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 토이치카는 움직일 때 부리하고 렌즈를 뺍니다. 뭐 아니 그거를 빼 그게 부리가 실종됐다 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거든요. 움직일 때는 렌즈 빼고 부리도 뺍니다. 그 부리를 얻다가 갖다 놓는 거죠. 그 부리를 버리는 게 아니에요. 부리를 뺐다가 시간이 되면 부리를 끼웁니다. 그런 겁니다. 모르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. 맹글은 왜 눈이 한쪽인가? 토이치카도 눈 두 개가 렌즈 빼서 그렇잖아요. 맹글은 한쪽 눈이 렌즈 뺀 것 같죠? 렌즈 뺀 게 아니라 눈이 원래 빠져있는 상태로 그 안에 엔도스켈레톤이 비추고 있기 때문에 그 눈처럼 생기는 겁니다. 링코였습니다.